나중에는 이제 힘들니까 소금이 안 돼가지고 사람들이 안 되는데?
여기가 영천 만파식전이야?
어, 네.
아, 영천 만파식전 냉면 먹으러 왔어요. 이건 뭐예요, 이거는?
완산옥이죠.
완산옥.
네. 이거는
완산옥에 이거는 뭐예요, 메뉴가?
철판구이예요.
철판?
<laughs> 네, 철판 소불고기.
아, 철판 소불고기에다가 이거는 물냉면. 이 집이 원래 물냉면, 냉면이 유명하죠?
네.
냉면으로 성공하신 분인 줄 알고 있어요.
아유, 오늘 아주 눈빛들이 기분이 좋아요.
저기 시장에서 서울냉면 집 하시는 분 아닌가요?
맞아요.
아이고, 오랜만에 내가 이 냉면이 먹고 싶어서 저기 온양에서 여기까지 달려왔어요.
아, 그러셨어요?
그래서 오늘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고 이걸 좀 얘가 좀 이렇게 해야겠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 집의 냉면의 이 비결이 뭐예요? 맛있는 비결이?
육수를 가마솥에서 끓여요.
육수를요? 직접 가마솥에 끓이고요.
네, 네네네.
좋은 재료하고 정성이죠.
그리고 또 다른 거 뭐 어떤 좀 이렇게 소개하고 싶은 내용이 있나요?
음식은 다 정성 아니겠어요?
정성을 들인 거예요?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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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게 드세요.
신선한 재료? 아, 여기 영천에서 한 몇 년 정도 하신 거예요, 냉면은?
그리고 한 29년 정도 됐어요.
29년 됐어요. 이게 맛있게 지글지글 철판에서 익고 있네요.
음,
맛있겠다. 이게 또 여기 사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정성스럽게 구워주니까 더 맛있어 보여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뭐, 그거는 절대 내 안 된다 그랬지.
먹어.
그래가지고 한 번씩 가면은 내가 나는 약 체크를 하거든요. 안 그러면은 얘네들 조금 치매 걸리면 한 번씩 조금 막, 응?
음,
좀 이러면은 약을 그냥 그렇게 처방을 해가 먹여버리니까.
고기다, 고기. 고기. 고기 있다. 고기. 맛있네요. 이 집 냉면. 입에 안에 살살 녹아요. 이 고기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고기가 이렇게 쫄깃쫄깃해요.
음.
전혀 냄새도 안 나고.
아, 이거 넣고. 뭐, 물이 생겼어. 비벼서 반, 반 비빔.
내가 이 집 냉면 먹으러 그 멀리서 여기까지 옵니다. 진짜 맛있다.
음.
국물도 좀 뭐 마셔보고. 아, 시원하다. 끝내주네요.
손실 보증금을 사업자가 두 개니까 600만 원씩 두 개 나왔어. 근데 200만 원 저기에서 반지 같은 거 빼라고.
근데 고기가 진짜 맛있네. 냄새도 안 나고.
1차 방역지원금 300만 원 받은 사람들도 이번에 600만 원씩 다 받더라.
너무 맛있다. 냉면이 면발이 쫄깃쫄깃하고 국물에 그 담백하고 시원한 맛이 좋네.
아유, 이제 자주 오자고 이제. 아유, 이거 너무 맛있어.
네. 비빔냉면도 맛있어요?
아유, 너무 맛있어요. 아주 자극적이지 않고 아주 좀 부드러우면서도 예, 맛있네요.
아유, 다행이네. 아주 그냥 이 집에 손님이 매어 터지는 이유를 알겠네. 아, 영천에 오면 만파 식전 완산옥? 네. 완산옥에서 냉면 먹고 이게 불고기도 먹고, 네, 그러면 즐거워집니다. 인생이 즐거워집니다.